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신약전서 유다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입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에 의하여 사랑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보호심을, 보호하심을 받은 자, 사람들에게 편지합니다. 자비와 평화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비록 내가 우리가 각자 나누어 가지는 구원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편지하려고 했습니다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성도들에게 최종적으로 전해진 신앙을 위하여 싸울 것을 여러분에게 편지하고 권면하여야 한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정죄가 오래전에 기록된 몇몇 사람이 비밀리에 여러분 가운데로 숨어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신론자들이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악행의 허가로 바꾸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비록 여러분이 이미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나는 여러분의 이것을 다시 생각나게 하기를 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에집트로부터 그의 백성을 구원하셨으나 이를 믿지 않은 그들을 후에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권위의 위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포기한 천사들을 중대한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쇠사슬로 묶고 흑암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유사한 방법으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변 도시들도 그들 자신을 성적 불륜과 타락에 빠뜨렸다가 영원한 불형벌을 받음으로써 지금도 여전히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대단히 같은 방법으로 이러한 몽상가들도 그들 자신의 육신을, 육신을 더럽히며 권위를 거부하고 천상의 존재를 중상합니다.
그러나 천사장 미카엘까지도 그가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언쟁할 때 마귀에 대하여 중성적인 말을 감히 하지 못하고 주께서 너를 질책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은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함부로 말합니다. 또 이러한 사람들은 비이성적인 동물들같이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을 본능에 의하여 이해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그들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화 있을지언저 그들은 가인의 길을 취하였고 이익을 위하여 발람의 잘못된 길로 급히 갔으며 그들은 고라의 반란과 같이 멸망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조금의 양심 가책도 없이 여러분과 함께 먹으니 여러분의 좋은 잔치에 흠집이며 자기 자신만을 먹이는 목자들과 같은 존재입니다. 또 그들은 비는 내리지 못하고 바람에 의하여 불려다니는 구름이며 과실을 맺자고 두 번이나 죽어 뿌리가 뽑힌 가을나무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수치를 뿜어내는 바다의 거친 파도들이고 영원히 예배된 깜깜한 흑암에 돌아갈 떠돌이 별들입니다. 아담의 칠세손 에녹이 이들에 대하여 이렇게 예언하였습니다. 보라, 주님께서 수백만 명이나 되는 당신의 거룩한 이들과 함께 오시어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저마다 불경스럽게 저지른 모든 행실에 따라 불경한 죄인들이 당신을 거슬러 지껄인 모든 무모한 말에 따라 각자에게 벌을 내리신다. 이 사람들은 불평하는 자며 흠잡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정욕에 따라 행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에 대해서 뽐내면서도 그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타인들에게 아첨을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예언한 것들을 기억하십시오. 사도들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지막 때에 졸음꾼들이 있을 것이고 졸음꾼들은 그들 자신의 불경한 욕망에 따라 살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러분을 분열시키고 단순히 타고난 본능을 따르며 영을 가지고 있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나의 친구들인 여러분, 여러분의 최고의 거룩한 신앙 안에 여러분 자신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영생을 가져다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기다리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여러분 자신들을 지키십시오. 의심하는 자들에게 자비롭게 대하십시오. 그리고 불로부터 타인들을 끌어내는 그들을 구하십시오. 더러운 육체하여 오염된 옷까지 싫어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들이 걱정거리를 조정, 조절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낙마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수 있고 그분의 영광스러운 존재 앞에 흠없이 큰 기쁨으로 여러분을 속일 수 있는, 소개시킬 수 있는 분에게, 그리고 유일하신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에게 영광과 존엄과 능력과 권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고제부터 이제와 영원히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신앙이란 히브리서 십일 장. 신앙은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확실히 믿으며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도 있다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Now faith being sure of what we hope for and certain of what we do not see. 옛사람들도 이 신앙으로서 보지 못하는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신앙으로서 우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과 보이는 것이 보일 수 없는 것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멘.